먹자 우리. 너 언니 옆에 와.
이거 뭐야? 방패 이거 뭐야? 캡틴 방패 아니야? 캡틴 방패.
어. 이거 우리 집에 피규어 있어.
캡틴.
언니 좀 쳐.
아, 아빠, 언제 내가 준 선물 아직도 간직하고.
이거 무슨 선물인데?
그 뭐지? 아빠가 좋아하는 그 로봇들. 그거.
아빠가 뭐 좋아해? 뭐 좋아하는?
그거.
이거 뭐 말을 해, 말을.
내가 피규어 줬잖아.
캡틴 아메리카.
아니, 캡틴 아메리카 말고.
토르.
어.
토르.
응.
When you choose to take the road, sister, sing.
아, 햇살 좋다, 저거.
아, 물 흘리면서 먹는 게 장난 아니야. 태민아, 다시 눕자. 눕는 게 최고야.
텐트 쳐줄까? 텐트 안에 들어갈래?
오.
응?
미안.
어.
좀 이따가.
진짜 응.
어, 귀여워.
또 아빠.
<laughs> 앞머리가 없잖아. 그래가지고 귀엽지.
나 아기 때 아빠고, 아빠는 아기 때 귀여웠는데 나도 아기 때 대머리였고 아빠도 아기 때 대머리였고 뭐 둘 다 똑같이 귀여워.
앞머리 막 왜? 아, 대머리여서 이렇게 자랐구나. 어, 우리 아기 귀여워. <laughs> 우리 아기는 김성준이라고 이름을 지어.
김성준 팔 너무 귀엽다.
<laughs> 아유, 아기는 김성준이라고 불러야지.
아.
언니, 언니,
김성준 아기 아니야.
어허, 조용히.
언니.
시끄러워, 임마.
근데 나 이걸 못 먹히는 건데?
이래 시끄럽게 하면 내일부터 옥상 못 올라온다.
저기요. 태양이.
내일부터 올라올라 하면,
뭐? 엄마, 텐션 뭐? 뭐? 세비라, 우리 엉덩이 냄새를 맡아주자.
야, 지지,
<laughs> 몰라. 아빠, 내 컵은? 내 컵은?
아빠 가봐.
뭐야? 아,
엄마 내가
아빠가 아니라 엄마. 나도 깔끔하거든. 난 깔끔해서 아무도 안 닮아.
It's not just you and me.